아, 이게 저 갑자기 생각났는데 그, 그 재밌는 그 에피소드가 있거든. 에피소드라고 하긴 좀 그렇고 예시? 어, 예시가 하나 있는데 저의 아는 그 메이드 친구 한 명이 그 <laughs> 일할 때는 말을 잘했는데 전화로 주문을 할 때 이 친구가 스크립트를 다 적어놓고 이제 시뮬까지 돌리면서 전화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거 보고 진짜 엄청 웃었는데 웃다가 생각해보니까 나도 생각 엄청 많이 하고 왔는데 아, 아 웃을, 웃을 때가 아니었구나 하면서 어라 난가? <laughs> 어, 이상해요. 약간 문의 전화는 항상 그런 것 같아. 친구랑 전화할 땐 진짜 아무 생각이 안 드는데 아, 문의 전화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, 저한테는. 아, 근데 에이아이 채팅 제가 참을 수가 없어요. 대화가 안 돼. 진짜로. 저는 분명히 이걸 원했는데 여기서는 아, 뭐 이걸 원하셨어요? 하면서 딴, 딴 선택지를 줘요. 그래서 제가 아! 하면서 아, 다 됐고요. 그 상담원 좀 바꿔주실래요? 하면서 그때만큼은 누구보다 문의 잘해요. 역시 에이아이. 음, 조금 더 발달하길 바랍니다. 네. 아직 여러분 덜 끝났어요. 제가 얘기했던 건 동화와 문자의 이 차이점이에요, 차이점. 어? 물론 얘기가 산으로 갔어요. 물론 얘기가 산으로 갔지만 어? 돌아오는 거예요, 지금. 다시 돌아가. <laughs> 다시 돌아가서 음, 앉아보세요. 앉아보세요. 아직 안 끝났어요. 어, 앉아보세요.